안녕하세요. 와류기 공부 이십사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명장님, 기술사님이라면 명예와 명분과 실리 중에 어떤 것이 우선되어야 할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명예, 명분, 실리 가운데 명예를 제일 먼저 두고 그 다음에 명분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실리입니다. 그래서 제품 평가 인증서 이 부분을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품 평가 인증서 발급기관은 사단법인 한국자동차소비자협회 기술위원장, 비영리법인 한국마이스터연합회, 대한민국 이에스지위원회 내연기관 자문위원장 이렇게 해서 인증서를 발급했습니다. 그러면 이 인증서 내용을 보면 제품평가 인증서 발급 기준을 알 수가 있는데, 유체 연소공학 교수진 및 자동차 차량기술사, 대한민국 자동차 명장그룹에서 기술 이론을 평가했습니다. 그러면 기술 이론을 평가하기 전에 이론평가는 결과를 확인한 후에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셨겠지요. 그러면 자, 첫 번째 배출가스 감소, 출력 향상, 주행연비 테스트를 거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기후위기 극복 개선 탄소 중립 실천에 기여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에 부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소 산화물이 증가해도 발급해줘야 되는가? 출력 토크가 감소해도 발급해줘야 되는가? 이 부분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제품평가 인증서는 발급이 되었습니다. 발급이 되었는데 일반인이 봤을 때 인증서 발급 기준에 따라서 한다 그러면 발급 안 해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발급을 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번 강의 시간에서는 매연 부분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고, 출력평가, 연비평가는 와류기 공부 이십일 강, 이십삼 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매연 테스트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연 테스트 결과에서 B사와 E사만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고 다른 업체에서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얻어내지 못했습니다.
A사는 질소산화물이 삼 피피엠에서 육 피피엠으로 증가했습니다. 에스씨알 장치가 달려가 있기 때문에 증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배기구를 통해서 측정한 값이 증가되었다면 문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B사. B사는 질소산화물이 팔 피피엠에서 영 피피엠으로 감소됐습니다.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C사는 매연 일 퍼센트, 질소산화물 육 피피엠에서 매연이 영 퍼센트, 질소산화물이 십육 피피엠으로 증가했습니다. 해서 일부는 유의미한 결과가 있는데 일부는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D사는 질소산화물이 이 피피엠에서 삼십이 피피엠으로 증가되었습니다. E사는 매연이 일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감소되었고 질소산화물이 오백팔십오 피피엠에서 사십삼 피피엠으로 감소되었습니다. 해서 E사, E사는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해서 A사, B사, C사, E사, D사 이 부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도대체 A사가 어디고 B사가 어디고 C사가 어디고 D사가 어디고 E사가 어디냐 궁금해 하실 것입니다. 명장 분석에서 영상을 보시면 이 제품 사진들을 확인하시고 A사, B사, C사, D사, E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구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보시면 아실 수 있는 거예요. 그 상호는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 테스트에서 문제점은 무엇이냐 이거예요. 이지알과 디피에프가 장착된 차량이기 때문에 디피에프 포집량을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또 질소산화물이 정량이 되었을 때 요소수 소모량을 확인하면 되는데 요소수 소모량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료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다섯 개 업체에서 유의미한 결과가 있는 업체 B사와 E사는 다른 부분을 다시 검토해 봐야 됩니다. 어떤 부분이냐? 자, 출력, 토크, 연비 이 부분을 검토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출력과 연비와 매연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자동차 메이커 기술을 뛰어넘는 기술을 할 수 있습니다. 출력평가 와류기 공부 이십일 강, 연비평가 와류기 공부 이십삼 강을 참고하셔서 과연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왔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 제품평가 인증서 과연 발급해야 되는 업체가 있었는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판단을 해보세요. 자료는 와류기 공부를 통해서 충분하게 개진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과연 가치가 있는 기술인지 아니면 차의 부작용을 초래하는 기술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연소공학, 유체공학 교수님들, 차량 기술사님들, 자동차 명장 그룹 속하신 분들 한번 생각하시고 냉철하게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